안녕하세요, 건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동영상 리뷰는 HG 짐 III 유니콘 Desert 컬러를 준비해 봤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게 해당 제품의 모습이고요. 오늘도 본 리뷰에 앞서서 먼저 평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평점은 10점 만점에 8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럽지로 발매가 된 짐3의 한정판 제품입니다. 일반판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곳곳에 parts 변경으로 desert 컬러를 구현을 해 놓았고요. 설정색은 이제 사출색으로 대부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HG다운 가동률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그냥 짐 계열이다 보니 역시 약간 심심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럽지로 발매가 된 짐 III 유니콘 Desert 컬러, 사막 컬러 제품입니다. 일단 제품 자체는 HG 짐3의 variation 한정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색상은 일단 사막에 맞춰서, 사막 컬러라는 명칭에 맞춰서 황토색, 이러한 베이스 컬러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얼핏 보면은 그냥 단순히 컬러 variation처럼 느낄 수가 있겠지만 일반판에서 약간 변경된 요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뒤스커트가 parts가 바뀌었고요. 요 다리 뒷부분 이쪽은 이제 사막 지형의 이 설정에 좀 맞추도록 parts가 변경이 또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shield 같은 경우에도 짐이 일반적으로 썼던 shield와는 또 다른 shield로 구현이 되어 있는 모습 등을 보여주고 있고요. 참고로 무릎 같은 경우에는 변경이 되었지만 단순 사출색 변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완전한 이제 variation이 아닌 그래도 기본적인 어느 정도의 변경 요소들은 또 적용이 되어 있는 이러한 모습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얼굴 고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황색 clear parts를 사용을 했습니다. 색감이 아주 이쁘게 표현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기본적인 사항들은 앞서서 이렇게 다 보여드린 것 같고, 일반 짐3의 어깨와 이 스커트에 있던 무장 부분이 제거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사막전 지상용 기체이다 보니까 우주전과는 다른 이러한 외장 차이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라면은 이러한 무장의 변경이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대비를 해준다는 거. 보통 이제 parts를 다른 형태로 사출을 해주거나 그러한 방식들을 사용을 할 텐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인트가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laughs> 조인트가 그대로 드러나 있다라는 점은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이왕 무장을 빠진 이러한 것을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는 형태라고 한다면 그거에 맞춰서 어깨 장갑 같은 경우에도 변경을 시켜주는 것이 좋았을 것 같은데 파츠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는 걸 여기서 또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무장 살펴보도록 하죠. 역시 짐이다 보니까 무장이 아주 단촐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에 들고 있는 빔 라이플, 특징적인 요소는 거의 없습니다. 서브 그립이 가동이 된다라는 점, 단색으로 사출되어 있고요. 디테일은 일반적인 HG 제품에 못지않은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는 빔 라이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에 장비하고 있는 쉴드 같은 경우에는 일반 짐3가 사용했던 쉴드가 아닌 지상기체들이 사용하는 연방군 쉴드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쉴드 하단부에 그 연방 마크 십자가 형상의 마크가 없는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죠. 색깔도 사막전에 맞춘 컬러 변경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빔사벨. 빔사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백팩에 장비가 되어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백팩에 있는 빔사벨 손잡이 파츠를 분리를 하고 부속이 되어 있는 빔 파츠를 끼워주는 것으로 빔사벨로 구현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구현 가능한 빔사벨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이제 머리 부분에는 몰드로서 발칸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 헤드 발칸이 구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렇게 짐3 유니콘 데저트 컬러의 기본적인 무장을 살펴봤습니다. 원래 오리지널 짐3였다면 어깨랑 스커트에 추가적인 무장이 구성이 되어 있겠지만 일단 이 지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데저트 컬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배제를 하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가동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짐3의 베리에이션 제품이긴 만큼 가동률 또한 비슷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어깨 가동은 일단 관절이 살짝 가동이 되면서 약간 움직일 수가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큰 폭은 아니지만 약간 가동이 가능한 어깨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많이 굽혀지는 이러한 가동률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허리. 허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꽉 끼어져 있는 기본 상태에서의 허리 가동은 조금 밖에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조금 밖에 가동이 안 되지만 허리를 조금 이제 들어서 해줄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돌릴 수가 있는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완전히 들어간 상태에서의 가동률은 그리 좋지가 않습니다. 이 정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스커트를 좀 조절을 해준다고 했을 경우에 그냥 그럭저럭 잘 벌어지는 편인 가동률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다음으로는 무릎. 무릎 같은 경우에는 잘 굽혀봐야 90도. 이건 조금 어거지로 벌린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크게 벗어나지 않는 이러한 무릎 가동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발목. 발목 같은 경우에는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그냥 일반적인 무난한 크지도 작지도 않은 그냥 평범한 발목 가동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뭐 전체적인 가동률은 역시 소체가 짐3인 만큼 비슷한 수준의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기믹과 부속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부속품이라고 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각종 무장용 손이 추가적으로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편손 그리고 빔사벨 등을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무장용 손이 추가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일단 주먹진 손까지 포함해서 다양한 무장용, 액션용 손들이 또 추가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 그 외에 이제 특별한 기믹은 없습니다. <laughs> 역시나 짐 아니랄까봐 뭐 특별한 기믹거리는 없고요. 다만 이제 앞서 소개해 드렸었던 이 짐3, HGUC 짐3의 러너를 그대로 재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깨 장갑에 이러한 무장의 조인트 부분들이 그대로 남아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말인즉슨 러너에도 짐3의 추가적인 무장사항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해당 파츠를 조립을 해서 장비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그냥 파츠 조립을 해주고 해당 것들을 그대로 끼워 주시면은 이렇게 장비를 그대로 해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스커트 부분도 마찬가지로 그냥 조립해서 끼워 주시면은 끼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주면은 이제 완벽한 이제 컬러 베리에이션, <laughs> 뭐 이러한 느낌으로 뭐 봐줄 수가 있겠죠. 다만 이제 이 제품의 원래는 이러한 무장들이 없는 오리지널 이제 사막 기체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았을 뿐이고, 러너 때문에 무장 그대로 만들어줄 수가 있고 만들어진 무장을 그대로 적용할 수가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개개인의 커스터마이징 용으로 활용을 하셔도 충분히 써먹을 수가 있겠죠. 이러한 활용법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해당 제품에 대한 정보와 기체에 대한 설명 간단히 보도록 하죠. 발매는 2012년 7월, 가격은 1,500엔. 특이사항으로서 기동전사 건담 유니콘 극장판 공개 기념 상품입니다. 팔꿈치, 등, 허리, 발목, 실드 외장을 신규 파츠로 바꿔서 극중의 형태를 철저하게 고증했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해당 기체 짐3 Desert 컬러 설명 간단히 보도록 하죠. 제1차 네오지온 항쟁 이후 카라바를 흡수한 지구연방이 운용해온 기체입니다. 사막형은 우주형과 다르게 무장이 간소화되고 모래가 침입하는 걸 막기 위해 외장의 틈이 별로 없다고 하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짐3 HG 유니콘 Desert 컬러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GundamHolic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